고등학교만 졸업해도 연봉 1억이 넘는 직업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미국에서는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고연봉을 받을 수 있는 직업들이 점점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 경제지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미국 노동통계국 자료를 인용해 고졸 또는 준학사 학력만으로 평균 연봉이 높은 직업들을 소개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건 바로 항공교통관제사입니다. 평균 연봉이 무려 2억 원에 육박하며 2년제 대학만 졸업해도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상업용 조종사. 역시 고등교육 이후 면허만 취득하면 연봉 1억 7천만 원을 벌 수 있고 원자로 운영자 또한 고졸만 돼도 연봉 1억 7천만 원 수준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외에도 발전소 운영자, 치과위생사 등도 학사 학위 없이도 억대 연봉을 자랑하는 직업군으로 꼽혔습니다. 미국은 실용기술과 숙련 직무 중심의 고소득 직업이 다양하게 존재하는 구조인데요. 우리나라처럼 무조건 대학부터 가자는 분위기와는 다소 결이 다릅니다. 물론 미국에서도 학사 학위를 가진 이들의 평균 연봉이 더 높긴 하지만 대학 졸업장이 절대적인 조건은 아니라는 메시지를 줍니다. 학벌이 아닌 능력과 직무 중심의 사회, 우리는 얼마나 가까워졌을까요?